요즘 허리 아프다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같은 자세를 두고도 누구는 디스크에 좋다고 하고 또 누구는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영상에선 고양이 자세가 허리에 좋다 라고 하는데 다른 전문가는 그 자세가 디스크를 찢는다고 말합니다. 실제 사례로 한 사십 대 남성분이 영상을 보고 집에서 따라하다가 통증이 폭발해서 결국 수술 직전까지 갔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이 헷갈리는 허리 자세의 논란을 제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마다 말이 다르고 그걸 따라하다가 디스크가 더 악화됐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허리에 좋다고 알려진 동작이 오히려 디스크를 더 찢고 있다는 것 아시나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디스크 통증이 경미한 초기 단계라면 근육과 신경을 자극하는 운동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유연성, 근력 강화가 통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통증이 심한 디스크 환자라면 이 동작들 전부가 치료가 아니라 독입니다. 윗몸 일으키기, 누워서 다리 들기, 고양이 자세, 허리 굽히기 이런 동작들은 이미 찢어진 섬유륜을 더 찢어버립니다. 실제 해부학 실험에서도 반복된 굽힘 자세가 수핵을 바깥으로 밀어내며 디스크 탈출을 유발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요추전만 자세입니다. 요추전만 자세란 척추가 C자 곡선을 그리며 자연스럽게 앞으로 굽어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면 디스크 속 수핵이 뒤로 밀리지 않고 찢어진 섬유륜이 스스로 붙도록 유도합니다. 상처난 피부가 반창고로 고정되면 스스로 아물듯 디스크도 자연치유가 가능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수술 없이도 통증 발생 육 개월 후 디스크 수핵이 줄거나 탈출 디스크가 사라진 사례가 사십구 명 중 열 명, 이십 퍼센트가 수술 없이 자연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처럼 정리하면 초기 통증이라면 전문가 지도 아래 가볍게 운동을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엔 어떤 운동도 멈추고 요추전만 자세만 유지하세요. 진짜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 좋은 자세로 가만히 있기만 해도 디스크는 스스로 회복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 바른 자세 하나면 충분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